이천이십오 제삼 회 양산TV 가요대전 예선전 추천 댓글 승부. 양산TV 가요대전 예선전 평가방식은 노래반주기 점수와 추천 댓글 점수를 합한 최고 득점자가 연말결선에 진출합니다. 이천이십오 지정곡 주제, 원조 K-POP 노래. 오 번 지정곡은 신라의 달밤입니다. 신라의 달밤 예선곡 신청자는 한 명인 관계로 노래반주기 점수와 관계없이 추천 댓글 오십 명을 확보해야 결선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. 추천 댓글 마감은 십일월 십구일 자정까지입니다. 양산TV 유튜브에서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 댓글 추천은 반드시 양산TV 유튜브 구독 후 하셔야 합니다. 한 개의 아이디로 한 번만 추천할 수 있습니다.
아, 신라의 밤이여, 불국사의 종소리 들리어온다. 지나가는 나그네여 걸음을 멈추어라. 고요한 달빛 어린 그 목산 기슭에서 노래를 불러보자. 신라의 밤 노래를. 아, 신라의 밤이여, 나루터의 추억이 새롭도다. 푸른 강물 흐르건만 종소리는 끝이 없네. 화려한 천년 시절 간 곳을 더듬으며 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밤 노래를. 신라의 밤이여 아름다운 궁녀들 그리우구나. 대궐 뒤에 숲속에서 사랑을 맺었던가. 남들의 정화소리 귓속에 들으면서 노래를 불러보자 신라의 밤 노래를.
네, 점수 보겠습니다.
삼 절까지 있습니까?
예. 아이고, 구십사 점입니다.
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.